하나, 둘, 셋, 넷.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저를 따라해 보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Say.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쭉 해볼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한 번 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빰빠빠빠빠빰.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러 모였어요. 자, 오늘은 12월의 셋째 주 그리고 대림절의 네 번째 주일인데요. 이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죠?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면서 신나게 캐럴과 주님을 찬양하는 성탄의 찬양으로 함께 나아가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신앙 고백 드릴게요. 자, 함께 두 손 모으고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 베들레헴 작은 골 너 잠들었느냐. 별들만 높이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너 어찌 모르나. 오 놀라우신 하나님 큰 선물 주시니 주 믿는 사람 마음에 큰 은혜 주셨네. 이 죄악 세상 사람 주 오심 모르나 주 영접하는 사람들 큰 맘에 오시네.
찬바람 불어오는 마구간 친 구유 위에 누인 저 아기 마리아가 안고 달래는 그 아기 왕이시라네. 저 베들레헴에 달려가 영광의 주 뵙고 싶어 저 초라한 말 구유에 영광의 왕이 나셨네. 유난히 반짝이는 한 별이 아기 누운 말구유 비추네. 목자들 서둘러 일어나 저 구세주를 찾았네. 저 베들레헴에 달려가 영광의 주 뵙고 싶어 저 초라한 말 구유에 영광의 왕이 나셨네. 유난히 반짝이는 한 별이 아기 누운 말구유 비추네. 목자들 서둘러 일어나 저 구세주를 찾았네. 저 베들레헴에 달려가 영광의 주 뵙고 싶어 저 초라한 말 구유에 영광의 왕이 나셨네. 천사여 그때 노래 불러서 하나님의 영광 다시 보여준 베들레hem 갓난아기가 구주 되심 보여주오. 저 베들레헴에 달려가 영광의 주 뵙고 싶어 저 초라한 말 구유에 영광의 왕이 나셨네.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겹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겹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 아버지, 2000년 전 저희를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쁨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학교에도 못 갔지만 한 해 동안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만 기쁜 것이 아니라 어렵고 아픈 사람들을 생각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5장 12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잠시 전에 낭독한 본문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낭독해 볼게요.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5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가 지난주부터 요한계시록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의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앞부분 1장부터 3장까지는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교회들, 특별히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너희가 어떻게 내가 오기를 기다려야 하는지 말씀하시는 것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전하도록 말씀하셨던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예수님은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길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살면서 우리를 돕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요, 이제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천국에 올라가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환상이 뭐예요? 사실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사실이 아닌 것도 아닌 그런 것들을 환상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조금 우리가 쉽게 표현할 때는 헛것을 보았다라는 표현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몸이 허하면 헛것을 봐, 아니면 너무 무서워서 헛것을 본 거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헛것은 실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가 아닌 것들과는 환상은 달라요. 즉, 우리가 이 땅 위에 있지만 영적으로 하나님 가운데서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없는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가 환상을 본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실제로 영적으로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앞에 들려 올라갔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여러 환상들의 얘기가 있는데, 그 환상들의 내용들은요, 다 무엇을 얘기하냐면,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계시지 않는 동안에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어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잘 이겨나가면 마지막 날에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환상들을 이야기하기에 제일 앞서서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갔을 때에 있었던 일이 오늘 기록되어 있어요. 자, 밧모섬에 있던 사도 요한이 이제 환상 가운데에서 천국으로 들려 올라갔어요. 그리고 천국에 하나님이 계신 그 보좌 앞에 갔는데 거기에는 여러 장로들이 있었어요. 그 많은 장로들 24장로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7영, 7촛대, 즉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하는 이런 것들이 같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수만의 천군과 천사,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 천사들이요, 정말로 많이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어요.
자, 성탄절날 보면은요, 우리가 베들레헴에 있는 여러 목동들에게 하늘의 천사들이 나타나서 수없이 많은 천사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는 자에게 평화로다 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걸 찬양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땅 위에서 잠시 있었지만 지금 사도 요한이 본 것은 영원히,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천국에서 항상 주님 곁에 있으면서 찬양하고 있는 천사들의 모습을 보았던 거예요. 그리고 오늘 중요한 것은요, 그곳에 두루마리가 하나 있었대요. 요즘은 책을 보잖아요. 우리 친구들 두루마리 보지 않죠? 요즘은 책을 이렇게 펼쳐서 종이로 된 책을 보는데 옛날에는요, 그 책 대신에 두루마리를 사용했대요. 알고 있어요? 양의 가죽이나 또 혹은 여러 가지 파피루스라고 하는 것들은요, 풀들을 만들어 가지고 풀들로 종이처럼 만들었는데 그것을 이렇게 말 수 있도록 두루마리로 만들어서 쭉 펼쳐서 읽기도 하고 또 읽은 후에는 쭉 이렇게 말아서 두기도 하는 그런 두루마리예요. 근데 그 두루마리 끝에 이렇게 줄을 묶고 그것을 밀랍이라고 하는 것, 요새로 치면 우리 친구들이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려면 촛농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것으로 이렇게 묶어두어요. 묶어둔다는 건 무슨 얘기죠? 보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하나의 두루마리, 이렇게 딱 봉인되어 있는 두루마리를 주셨는데 이 두루마리 안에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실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어떻게 이 세상이 심판되어질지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사도 요한이 이걸 보니까 자기는 도저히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열 수 있는 분이 누가 있을까 보았는데 아무도 그것을 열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 자리에서 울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도 얘기해요. 그 봉인을 열면 그 안에 들어있는 이 세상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가 다 튀어나오는 거니까 차라리 봉인해 두는 게 낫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봉인되어 있는 내용 속에 있는 모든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을 다 겪고 나서야 예수님이 다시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대해서 영원한 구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봉인을 열지 못하면 예수님의 다시 오심도 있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소망하고 있는 천국을 꿈꿀 수 없게 되니까 사도 요한은 너무나 슬퍼서 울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있었던 장로들과 여러 생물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울지 말아라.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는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어린 양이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죠? 맞아요. 그 어린 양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아니 사실은 이제 예수님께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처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가셨을 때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드렸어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자기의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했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세요. 즉, 그때에도 이 두루마리, 봉인되어 있는 두루마리를 펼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끝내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장로들과 그 하나님의 보좌 곁에 있는 여러 생물들과 천사들과 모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는 어린 양이 이것을 펼치실 것이다. 그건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이 아무도 마무리할 수 없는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다 마무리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반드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누구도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이루실 수 없지만 예수님만이 구원을 이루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또 부모님이 하셔야 되는 역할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진짜 잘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하지 못하는 일들도 있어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열심히 하는 것, 그것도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절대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바로 내가 누군가를 구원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세요. 그래서 그분만이 유일하신 어린 양이세요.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돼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꼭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 위해서는 항상 기쁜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어려움과 환난, 그리고 심판의 시간을 지나가야 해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심판이고 죽음의 시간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모든 죄들이 심판된 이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는, 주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는 아주 귀한 시간인 거예요. 자, 그 시간 동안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성탄절을 앞두고 있어요. 이제 요번 주 금요일이면 성탄절이잖아요. 성탄절을 앞두고 많은 사람이 막 마음속에 설레요. 야, 예수님 오신 날이다. 예수님 오신 날 정말 기쁜 날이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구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얘기하면 무서워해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세상 끝나는 거 아니야. 종말이야. 아이, 무서워. 그런데 왜 무서워할까요? 무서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이 처음 오셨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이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두 번째 재림하시는 것도 우리에게 두려움과 슬픔의 소식이 아니고 정말 기쁨의 소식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길 소망해요. 예수님이 이미 첫 번째 오셨기 때문에 성탄절을 기뻐하는 것, 예수님 오신 것 기뻐요. 하지만 그러면서 부활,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지 않는다는 건 예수님 이전에 오셨던 성탄절은 기쁜데요, 두 번째 오시는 건 싫어요. 이런 얘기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는 안 돼요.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면서 꼭 기억할 것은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재림하기로 하신 그 예수님의 약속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성탄절, 그 성탄을 기다리면서 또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할게요. 함께 기도드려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소망하면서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하나님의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 땅 위에 재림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날을 기쁨으로 소망하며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동행하시고 능력 주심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처음 오셨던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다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정말로 기쁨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고 있는 우리 참빛교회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들을 지도하시는 모든 선생님들과 세계 열방 가운데에 다시 오실 예수님의 소망을 전하며 기쁜 마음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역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려주어서 너무 고마워요. 자, 광고가 있는데요. 오늘은 먼저 줌으로 우리가 복습 게임 하는 시간이 1시간 늦어졌어요. 이제 교회의 전체 예배 시간이 조금 조절되면서 오늘부터는 우리가 12시에 모여서 복습 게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1시간쯤 늦었지만 잊지 말고 많이 참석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친구들 성탄 발표를 위해서 이제 오늘까지 빨리빨리 사진 찍어서 또 동영상 찍어서 목사님한테 보내주세요. 목사님이 이제 이번 주에는 열심히 편집해서 우리 금요일날 성탄절에 함께 찬양드리며 예배드리는 모습으로 함께 할 수 있길 원해요. 자, 그리고 성탄절에 우리 어른들은 모여서 예배드리거든요. 그때 우리 친구들 발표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해서 발표하는 것 선생님들한테 다 말씀드렸죠? 예, 그 찬양들을요 불러서 목사님한테 보내주시면 그것도 빨리 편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숙제가 너무 많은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 성탄절이니까 기쁜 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금요일 성탄절에도 또 예배 있습니다. 또 주일날도 예배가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금요일날 그리고 다음 주일날 다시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말씀 한마디면 슬픈 마음 반짝해지고.